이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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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남 시민의 마음이 진심이고 하남 시민을 위한 마음이 항상 따뜻한 그 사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하남 을 지역구 덕풍 1동 미사 1, 2, 3동 지역구를 이번에 국회의원 후보로 나와 계십니다. 많이 힘든 만큼 여러분들과 같은 마음일 거라 생각합니다. 하남 발전의 속도를 낼 사람 이창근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이창근! 이창근! 이창근!
네, 감사합니다. 준비된 경제 전문가 이창근 다시 여러분 앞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창근! 이창근! 이창근!
먼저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참여해 주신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서 애쓰고 계신 우리 선거 사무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함께해 주신 시도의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찬조 연설해 주신 존경하는 김승용 전 의장님 그리고 최태준 전 도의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오늘 덕풍시장에 왔더니 참으로 많은 분들이 반겨주셨습니다. 제가 장날마다 잠시라도 들리는 곳이 이곳 덕풍시장이었습니다. 어떤 분은 여기 왜 왔지? 을지역 가는 거 아니야? 하셨는데 여러분 다들 아시는 것처럼 덕풍시장의 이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은 덕풍 3동, 오른쪽은 덕풍 2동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곳 덕풍시장을 찾은 겁니다, 여러분. 덕풍시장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우리 하남의 중심입니다. 제가 이곳 덕풍시장을 다시 찾으니 정말 고향에 온 것 같습니다. 역말 사이 26년 하남을 지키며 살아온 이창근이 다시 고향 앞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창근! 이창근! 이창근!
여러분, 요즘 많이 고달프시죠? 여러분들의 삶이 많이 힘들고 우리 덕풍시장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 많이 힘든 거 알고 있습니다. 일을 해야 하는 국회가 제대로 일을 하지 않고 맨날 쌈박질이나 하고 여당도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하고 야당도 제대로 된 역할을 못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저부터 반성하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우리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했던 이종섭 전 장관 사퇴했습니다. 대사직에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힘들어하는 민생정책, 정부 여당으로서 제대로 하고 있는지, 과연 여러분들의 눈살의 주름을, 이마의 주름을 펴드렸는지 저부터 되돌아보고 반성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시간이 없습니다. 반성은 철저하게 반성하되 앞으로 미래로 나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지금 민주당은 과연 미래로 나아가자는 건지 또다시 정쟁을 하자는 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 하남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이창근은 하남을 미사 1동, 미사 2동, 미사 3동, 덕풍 3동을 지역구로 하고 있습니다. 저 이창근은 정말 민생을 위해, 우리 하남 시민들을 위해, 하남의 발전을 위해 많은 공약을 준비하고 여러분들 앞에 선보였습니다. 과연 민생을 향한, 미래를 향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민생을 향한, 미래를 향한 힘찬 발걸음을 내디뎌야 할 지금 이 시점에 과연 우리가 또다시 정쟁에 빠지고 있는지 정말 되돌아봐야 합니다. 저 이창근 지난 4년간 당협위원장을 맡으면서 지역을 누비며 이곳 덕풍 전통시장도 수없이 찾아다녔습니다. 하남 곳곳에 덕풍시장의 문제점이 무엇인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쟁을 일삼는 민주당 후보들, 과연 우리 하남의 이곳 덕풍시장의 덕풍 2동의 덕풍 3동의 문제점들을 제대로 알고 있겠습니까?
아니요!
그렇습니다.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덕풍 전통시장은 매월 4일, 9일, 5일장이 열립니다. 덕풍 전통시장과 전통 5일장 시장이 함께 공존하는 곳입니다. 정부에서는 지난 노무현 정부 때부터, 박근혜 정부 때부터, 이명박 정부 때부터, 심지어 문재인 정부 때부터, 윤석열 정부 때부터 온누리 상품권을 사용하라고 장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 전통시장, 덕풍 전통시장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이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전통 5일장 시장에서는 온누리 상품권이 사용이 안 됩니다. 설사 온누리 상품권을 5일장 시장의 상인분께서 받으신다고 하더라도 그분들은 그 상품권을 교환할 방법조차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들을 민주당 후보들이 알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26년간 살아온 저 이창근이, 지난 4년간 지역을 누빈 이창근이 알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남은 해야 할 일이 참으로 많습니다. 전통과 현재가 공존하고 원도심과 신도시가 공존하는 그러한 곳이 바로 하남입니다. 이곳 덕풍3동도 덕풍시장을 기준으로 한 왼쪽 지역은 수많은 과제가 산적해 있습니다. 재개발 문제, 토지 용도가 일치되지 않는 문제, 여러 가지 문제가 공존해 있습니다. 같은 도로를 두고도 어떤 건물은 상업지역, 어떤 건물은 주거지역입니다. 이러한 현실들이 바로 덕풍3동의 원도심을 가로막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재개발 문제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건너편에 덕풍3동은 미니 신도시가 들어섰습니다. 이렇게 불균형된 도시 누가 균형 있게 발전시킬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창근! 이창근! 이창근!
그렇습니다. 덕풍3동을 위해서 제가 내놓은 슬로건이 균형발전 경제특별시입니다. 재개발 문제 해결하고 토지 용도 재정비하고 여러분들의 눈가에 여러분들의 재산을 지키고 여러분들의 눈가에 주름을 펴고 앞으로 미래를 나아가는 정책 바로 저 이창근이 준비했습니다. 존경하는 하남 시민 여러분, 그 외에도 우리는 많은 과제들이 있습니다. 지난 26년간 제가 살아오면서도 대학병원 하나 없는 곳이 바로 이곳 하남시입니다. 하지만 인구가 30만이 넘어섰고 이제 교산 신도시가 들어서면 인구 40만, 50만의 중도시로 발전할 것입니다. 이러한 중도시로 발전하는 하남 지역에 대학병원이 없다는 것이 말이나 되겠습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바로 대학병원 유치해야 됩니다. 하지만 대학병원 유치는 저 국회의원 혼자 힘으로 될 수가 없습니다. 정부의 힘도 필요하고 국회의원의 힘도 필요하고 그리고 하남시장님의 힘도 필요합니다. 중앙정부, 지방정부, 입법기관이 힘을 합쳐야지만 제대로 된 대학병원을 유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 대학병원 유치의 꿈을 저 이창근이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이창근! 이창근! 이창근!
우리 하남에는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세대 문제입니다. 신도시 지역에는 가장 많은 연령층이 40대입니다. 하지만 우리 원도심 지역에는 가장 많은 연령층이 또 우리 어르신들입니다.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정책 민주당이 제대로 준비한 거 보신 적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을 위해서 말로만 100세, 100세 시대 하지만 민주당이 내놓는 정책이라고는 오로지 포퓰리즘, 일시적으로 돈을 주고 눈 가리고 아웅하는 정책일 뿐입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바다에 고기를 잡으려면은 고기를 주는 것이 아니라 고기를 잡는 법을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을 보살피려면 어르신들에게 돈 한 푼, 두 푼 주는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건강을 제대로 케어할 수 있는 실버 케어센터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이 나이가 드실수록 힘들어하시는 치매, 그 치매 예방도 사전에 준비해야 됩니다. 하지만 지난 시절 하남시장을 맡았던 민주당 정부 시절 말로만 치매센터, 치매센터 했지만 제대로 된 치매센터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그것이 지난 10년간 민주당 정부가 하남시에서 좌지우지한 결과물입니다. 어르신들을 위한 공약, 실버 케어센터, 치매 예방 인프라 조성 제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남은 또다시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인구가 는다는 것은 그만큼 젊은 인구가 들어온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젊은 인구가 들어오지만 우리 하남은 여전히 저출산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아이를 낳지 않는 분위기가 대한민국의 분위기가 아니라 우리 하남의 분위기입니다. 아이만 낳으라고 하면 뭐 하겠습니까? 국가가 제대로 된 준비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지난 노무현 정부부터 문재인 정부까지 무려 280조 원이 저출산 대책으로 돈이 쓰였습니다. 반성해야 합니다. 여당이건 야당이건 모든 정치인들이, 모든 정부의 집행자들이 반성해야 됩니다. 280조 원이 도대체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280조 원을 쏟아부었지만 합계 출산율은 0.7명을 밑돌고 있습니다. 부부가 결혼해서 아이 한 명을 낳지 않는 게 바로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원도심에 살건 신도시에 살건 어느 지역에 살건 엄마가 행복해야 아이가 행복하고 그 지역이 성장하는 도시입니다. 제가 유아 전용 아파트를 공약했습니다. 그리고 공공놀이터를 공공키즈 카페로 바꾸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보육에 걱정이 없도록 아이돌봄 서비스 자부담 비율을 여러분들의 경제부담을 줄이겠다고 제가 공약했습니다. 이러한 공약 민주당 후보가 내놓은 거 보신 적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수많은 과제들이 있고 수많은 해결해야 될 현안들이 있지만 민주당 후보들은 여전히 정쟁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저 이창근은 준비된 경제 전문가답게 제대로 된 공약으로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누가 과연 진짜 하남을 위하는지, 누가 과연 진짜 하남 시민들의 삶의 질을 위하는지 여러분들 현명한 판단해 주십시오. 이제는 진짜와 가짜를 구분할 시기가 왔습니다. 누가 하남을 사랑하는지, 하남 시민들을 사랑하는지 여러분들의 현명한 판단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열흘 후면은 총선이 투표일입니다. 하지만 이제 여러분들께서 걱정하시는 사전투표일이 불과 열흘도 남지 않은 시기입니다. 4월 5일, 4월 6일 우리가 걱정할 것이 아니라 주위에 제대로 된 후보가 누구인지 알려주셔서 우리도 과감히 사전투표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본투표에도 참여해야 됩니다. 옆에 옆에 손에 손잡고 투표장에 나오셔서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는 여러분들이 계셔야지만 우리가 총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남 갑지역, 을지역 모든 지역에서 우리 국민의힘 후보가 당선되어야지만 하남시에서 하남시장님과 함께 중앙정부의 도움과 함께 오세훈 서울시장님의 지원과 함께 하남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맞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박수를 믿고 돌아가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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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열심히 일하는 후보, 하남시를 아는 이창근 후보를 하남 시민들이 포기한다면 하남시에 미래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남 시민을 위해, 대한민국의 시민을 위해 이창근 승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4월 10일 이창근을 국회로 보낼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해 주실 것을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잠시 소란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이창근 후보의 선거유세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소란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네, 날씨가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시민 여러분 감기 조심하십시오. 조심히 돌아가십시오. 가는 길에 우리 덕풍시장에서 꼭 장을 좀 봐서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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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근 선택해줘요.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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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근 진심이에요. 여러분과 이창근이 함께 만나 하남 발전 이루니 2번 이창근.
이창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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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근!
딱 맞는 사람인데 왜 몰랐나? 곁에 두고 딴 사람을 왜 찾았나? 아, 찐일꾼 이창근은
김동만! 김동만!
역시나 이창근을 찍어야지. 성실하고 믿음직한 이창근을. 다 국민의힘 이창근.
네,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4월 10일 이창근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Yeah. 손가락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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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창근 선택해줘요.
하남을 덕풍 1, 3동, 미사 1, 2, 3동 이창근.
2번 2번 2번.